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주가 말하노라, 보라, 날들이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요 한 왕이 통치하고 형통하여 땅에서 판단의 공의와 정의를 집행하리라. 그의 날들에 유다는 구원을 받고 이스라엘은 안전히 거하리라. 그의 이름 곧 그를 일컬을 때 쓸 이름은 이것이니 곧 주 우리의 의라. 아멘. 오늘은 우리의 의가 되신 주님에 대해 살펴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주 우리의 의라고 할 때 이 의라는 단어는 기준, 표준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사람의 삶의 모든 영역에 기준이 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편에 서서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의롭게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옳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행하는 것이며 내 기준이 아닌 그분의 기준에 따라 사는 삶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의지만으로는 이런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사람 안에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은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 자신의 생각과 경험, 세상의 기준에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써도 사람의 의로움은 더러운 누더기와 같습니다. 작심삼일이라는 말처럼 시작은 잘할지 몰라도 결국에는 넘어지고 마는 것이 사람입니다. 수많은 국가들이 세워질 때 대의 명분을 가지고 세워지지만 시간이 지나고 타성에 젖어 결국에는 타락하고 멸망하는 모습을 세상 역사를 통해 봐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로 종살이하던 이집트에서 벗어난 뒤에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에 감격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것도 잠시 며칠이 못 가 불평과 불만으로 결국 광야 일 세대는 약속의 땅에 아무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사사시대에 들어와서도 계속해서 불순종과 죄악으로 이방 민족의 침략을 당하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재판관을 세워 이스라엘을 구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예레미야 시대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통해서 사람의 의가 온전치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음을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를 통해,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그분의 기준에 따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살기 위해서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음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사십 절 말씀에 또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에게서 떠나 돌아서지 아니하리라는 영존하는 언약을 내가 그들과 더불어 맺고 나를 두려워함을 그들의 마음속에 두어 그들이 나를 떠나지 아니하게 하리라. 아멘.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또 내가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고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 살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너희에게 살로 된 마음을 주리라. 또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하여금 내 법규 안에서 걷게 하리니 너희가 내 판단의 법도를 지켜 행하리라. 아멘. 새 영과 새 마음이 우리에게 임할 때 그 마음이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인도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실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기준에 맞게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새 영과 새 마음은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된 의로운 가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으면 아무도 하나님을 볼 수 없으며 그에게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내 생각과 나의 의로는 결코 하나님을 볼 수 없고 경험할 수 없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시며 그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을 여시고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며 의의 길로 행하게 하십니다. 우리들의 의로움은 내가 이루어낸 의가 아닙니다. 주 되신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를 의롭다 칭해 주셨습니다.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입니다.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이 의롭게 된 것은 나의 의지로 내가 의로워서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덧입혀 주신 의입니다. 우리는 늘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제 주님 말씀대로 살았다고 오늘도 그렇게 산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내가 의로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나의 생각과 나의 뜻대로 살아가려는 내 자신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가져다 놓고 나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이루셨는지 늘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 나를 도우시고 주님의 뜻과 주님의 의를 이루며 살게 해달라고 그 십자가 앞에서 간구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님의 뜻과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세상을 이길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런 자랑거리가 없습니다. 나의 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고백이 저절로 나오게 됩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주 우리의 의가 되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주님의 의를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